앞으로도 이제 시에 악성 민원들이 많이 올 건데 우리 청원경찰 여러분도 힘들고 그러는데 그렇지만은 간혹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참 힘들 겁니다. 나는 또 아무도 없으면 큰일 났다고 했지만 재밌게 노십시오. 2023년 대구국제기계산업대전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올해로 24회 맞는 대구국제기계산업대전은 로봇과 자동화기기, 부품 소재와 관련한 새로운 비즈니스장을 만들고 발전 가능성을 확인하는 장입니다. 대구는 섬유산업으로 일어나서 섬유산업이 쇠락해지면서 대체산업을 찾지 못하고 오랫도록 침체돼 있었습니다. 지난 민선 8기에 들어와서 대구의 산업구조를 대개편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로봇 UAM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 헬스케어, ABB 등 5대 미래 신산업을 중심으로 대구는 지금 급속하게 산업 구조를 개편하고 있습니다. 특히 로봇 분야는 지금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고 있죠. 지난 8월에 국가로봇 테스트필드가 대구에 설치하기로 확정이 되었고, 거기에 따라서 베어로보틱스, STS 로보테크 등 세계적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이 대구로 연구소와 공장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구 경북 신공항이 개항을 하게 되면 첨단 산업은 항공물류를 통해서 세계로 나아갈 그런 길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대구 경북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경제권이 생기게 될 겁니다. 수도권에 적어도 30% 이상을 감당을 할 수 있는 대구 경북의 새로운 경제권을 만들려고 대구시에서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구 경북 신공항 SPC의 삼성그룹이 그룹 차원에서 금융, 건설, 그리고 전자, 이재용 회장하고 협의해서 그룹 참여를 그룹 차원에서 TK 신공항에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삼성 쪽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쪽에 한 300만 평 만들어 줄 테니까 삼성타운을 만들어라. 그래 내려와서 공항 주변에서 삼성의 임직원들이 거기에 의료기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울에 삼성 의료원이 있거든요. 그 분은 대구 내려오면 되는 거고, 교육기관은 또 우리가 새롭게 교육감하고 협의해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300만 평 만들어 줄 테니까 삼성타운을 만들어서 한번 해봐라. 그런 제의도 하고 검토를 좀 해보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대구 경북이 신산업을 중심으로 새롭게 일어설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특히 경제인들이 대구로 좀 모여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